데스커 화이트보드 3초 만에 변신. 자석 칠판 활용법을 소개합니다. 쉽고 빠른 설치로 편리하게 사용하세요. 5위입니다. SeekFun 스탠드 화이트보드로 아이디어를 마음껏 펼쳐보세요. 양면 자석 칠판, 높이 조절, 이동과 회전까지 27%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Anystar 화이트보드로 아이디어를 마음껏 펼쳐보세요. 양면 사용, 이동과 회전까지 가능해 활용도가 높아요. 데스커 화이트보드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20% 할인된 69,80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파페피 회의실 화이트보드로 아이디어를 펼쳐보세요. 360도 회전과 이동이 자유로워 효율적인 회의와 수업을 돕습니다. 접이식이라 보관도 편리하며 데스커 화이트보드 검색 후 49,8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SeekFun 자석 화이트보드로 아이디어와 학습 효율을 높여보세요. 넓은 공간, 29% 할인된 합리적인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특허받은 화이트보드로 아이디어 폭발. 3초 만에 척, 붙였다 떼는 놀라운 편리함. 데스커 화이트보드, 지금 43% 할인.